자, 구 번 가겠습니다. 자, 구 번은 x가 일하고 이하고, 자, 정의역 x는 일하고 이입니다. 그 다음에 공역 y는 a, b, c네요. 자, 그래서 x에서 y로의 함수 개수는 일이 몇 군데로 가노? 두 군데, 아, 세 군데. 그 다음에 이도 세 군데를 가지. 그지? 그래서 세 군데, 세 군데. 그래서 아홉 개가 되고, 일 대일 함수는 일이 갈 수 있는 거는 에프 일은 몇 군데? 세 군데. 그 다음에 일 대일이니까 일이 간 데는 안 되잖아. 두 군데. 이렇게 되는 거. 상수함수는 전부 A로 가거나 전부 B로 가거나 전부 C로 가서 세 개가 생기고. 그쵸? 얘는 삼, 이, 육이 되겠지. 이제 위에는. 자, 그 다음에 y에서 x로의 함수 중 공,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. <clears throat> 자, y, y에서, 자, y에서 x로의 함수, 즉 y에서 x로니까 a, b, c가 있는 겁니다. 여기서 x로의 함수 중에서 일, 이 중에서 그러면 a가 갈 수 있는 게 함수는 몇 개가 나옵니까? 함수는 y에서 x로의 함수는 몇 개? 얘가 두 군데, 두 군데, 두 군데에서 총 여덟 군데가 나오지. 여덟 개가 나오는데 일 대일 어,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니까 얘가 모두 다 공역이 뭡니까? 일, 이니까 전부 다 일로 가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전부 이로 가는 것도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치역은 화살표 받은 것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공역이 일, 이기 때문에 일, 이로 갈라져 가야 되는데 그 중에서 모두 일로 가는 경우, 모두 A, B, C 모두 일로 가는 경우, 또 모두 이로 가는 경우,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서 팔 빼기 이를 하면 육이 되겠죠. 그래 S는 육입니다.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구 더하기 육 더하기 삼 더하기 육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육, 이, 십이, 요까지가 십오가 되지. 십오하고 구하고 더하니까 얼마? 이십사가 정답입니까? 그죠? 이십사가 정답이네요.